게 어, 크게 높지 않아서 이용하는 금융감독원과 하나은행이 공동으로 주관하고 서민금융 지원 관련 기관이 함께 참여하는 오늘의 행사는 정부의 서민금융 지원 제도 전반에 대한 이해와 불법 사금융 피해 방지는 물론 고객님들 한 분 한 분 맞춤형 금융 상담이 가능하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오늘 행사에 참여하고 있는 기관별 전문가와 함께 심도 있는 상담을 통해서 개인별 금융 애로가 해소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저희 하나은행에서도 오늘 여러분들의 상담 내용을 소중히 접수하여서 여러분들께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하겠습니다. 고객님들과 함께 뜻깊은 상담 행사를 만들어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오늘 어, 맞춤형 상담, 강연 이런 시간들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유용하고 생활에 도움이 되는 그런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고, 어, 하나은행과 금융감독원을 비롯한 열네 개 기관이 함께한다는 얘기만 들어도 오늘 어, 이 시간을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시면 정말 그동안의 애로사항들을 좀 어, 풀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요. 제가 그동안 했던, 어, 그 전에 했던 드라마 넝쿨채 굴러온 당신처럼 넝쿨채 굴러온 상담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모쪼록 좋은 시간 가지시길 바라겠고요. 어, 다시 한번 어, 힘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